매일 새벽 5시 빗길에 서 계신 76세 할아버지의 정체 15년간 할아버지가 비 오는 날만 나타나는 이유. 오늘의 감동 뉴스입니다. 서울 성북구 한 횡단보도. 비만 오면 나타나는 노란 우비의 할아버지. 그의 정체는 새벽 5시 30분 빗소리와 함께 할아버지가 횡단보도 앞에 섭니다. 박철수 할아버지 76세. 15년째 비가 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. 하루 평균 8시간. 점심도 거르고 화장실도 참으며 호루라기를 불고 팔을 벌려 사람들을 지킵니다. 차 조심하세요. 신호 바뀝니다. 지난 15년간 할아버지가 구한 생명. 정확히 5,478명. 할아버지가 직접 수첩에 적어온 숫자입니다. 비가 조금만 내려도 할아버지는 달려옵니다. 폭우에도 태풍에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. 심지어 병원 입원 중에도 링거를 뽑고 나와 이 자리를 지켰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더 많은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. 2024년 7월 18일 장대비가 쏟아지던 날. 우산에 가려 앞을 보지 못한 8살 하은이. 신호를 무시한 SUV 차량이 돌진했습니다. 그 순간 할아버지가 하은이를 끌어안고 옆으로 굴렀습니다. 차는 할아버지의 다리를 스쳤고 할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. 다리 골절상. 하지만 할아버지는 하은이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, 안 다쳤지? 다행이다. 병원에서 경찰이 물었습니다. 왜 매번 비 오는 날만 나오시나요? 할아버지는 낡은 지갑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. 노란 우비를 입은 7살 여자아이. 제 손녀입니다. 15년 전 바로 그 횡단보도. 빗길에서 신호를 무시한 차량에 치여 세상을 떠났습니다. 할아버지는 그날 손녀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. 내가 더 꽉 잡았어야 했는데. 내가 더 빨리 끌어당겼어야 했는데. 그날 이후 15년. 할아버지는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왔습니다. 손녀처럼 다치는 아이가 없도록. 할아버지가 구한 하은이의 엄마가 병원에 찾아왔습니다. 선생님, 정말 감사합니다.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아닙니다. 이제 이렇게 한 명 더 지켰네요. 5,478명. 수첩에 적힌 숫자를 쓰다듬으며 할아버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. 그 옆에는 15년 전 적어둔 이름 하나. 박지민 7세. 내가 지켜주지 못한 아이. 한 사람의 그리움이 수천 명의 내일을 지켰습니다. 오늘 비가 오면 그 우비를 기억해 주세요.